역사 속 위대한 이야기들을 보면요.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. 마치 역경을 이겨내는 일종의 공약집 같달까요? 오늘 우리가 바로 그런 이야기, 그중에서도 정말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하나 파헤쳐 볼 건데요. 인생에서 가장 끔찍했던 시간이 어떻게 최고의 자산으로 바뀔 수 있는지 그 비밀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네, 바로 이 질문입니다. 내 인생 최악의 시간이 어떻게 최고의 자산이 될 수 있을까? 오늘 우리가 살펴볼 요셉의 이야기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아주 강력한 답을 보여주거든요. 이게 단순히 종교적인 이야기라기보다는요, 요즘 심리학에서 많이 말하는 회복 탄력성 있잖아요. 그거의 완전 교과서 같은 사례라고 할 수 있죠. 대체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?
자, 그래서 오늘 여정은 이렇습니다. 먼저 요셉의 끝없는 추락기부터 시작해서 그가 어떻게 제국의 구원자로 떠올랐는지, 그리고 그 모든 걸 가능하게 했던 비밀, 바로 관전의 힘. 마지막으로 그가 남긴 용서의 유산까지 차례대로 따라가 보겠습니다.
네, 첫 번째 이야기, 추락입니다. 모든 건 정말 말 그대로 깊은 구덩이에서 시작됩니다. 흔히 생각하는 그런 화려한 성공 신화? 아, 전혀 아니에요. 요셉의 이야기는요, 한 사람이 겪을 수 있는 거의 모든 종류의 배신과 절망, 그 끝을 보여주는 기록입니다.
여기 타임라인을 한번 보시죠. 17살에 시작된 고난이 끝난 게 30살. 와, 무려 13년입니다. 13년. 상상이 되시나요? 이 길고 긴 시간 동안 그는 세 번의 깊은 절망을 겪게 되는데요. 바로 배신, 억울한 누명, 그리고 잊혀짐입니다. 하나하나가 정말 끔찍하죠.
첫 번째 구덩이는 바로 배신입니다. 그것도 누구한테 당했냐면 세상에서 가장 믿었던 사람들, 바로 자기 친형들한테요. 아빠 사랑을 좀 받는다고 질투심에 눈이 멀어서 동생을 죽이려다 이집트 노예로 팔아버린 거죠. 이건 그냥 사건이 아니에요. 평생 가는 정말 깊은 트라우마가 됐을 겁니다.
그런데 대단한 건 그런 상황에서도 요셉은 정말 성실했다는 거예요. 노예로 팔려간 집에서 능력을 인정받아서 총무까지 올라가거든요. 아, 이제 좀 풀리나 싶었겠죠. 하지만 그 성실함의 대가는 칭찬이 아니라 더 깊은 구덩이였습니다. 주인의 아내가 끔찍한 누명을 씌워서 하루아침에 모든 걸 잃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. 정말 기가 막히죠.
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구덩이. 이게 어쩌면 제일 잔인했을지도 몰라요. 바로 잊혀지는 것. 감옥에서 꿈해몽을 해줘서 곧 풀려날 사람에게 제발 저 좀 기억해주세요라고 간절히 부탁하거든요. 이게 마지막 희망의 동아줄이었겠죠. 그런데 그 사람이 나가자마자 요셉을 까맣게 잊어버려요. 그것도 무려 2년 동안이나요. 이건 정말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거죠. 마지막 희망마저 끊어지는 순간이었을 겁니다.
자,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났다면 우리가 오늘 다룰 이유가 없겠죠. 이 기나긴 13년의 어둠 끝에 드디어, 정말 드디어 요셉의 시간이 찾아옵니다.
한 나라 전체를 뒤흔드는 위기 앞에서 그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한 겁니다.
어느 날 이집트의 왕 파라오가 아주 기이한 꿈을 꿔요. 근데 이걸 아무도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. 그때 2년 동안 잊혀졌던 바로 그 죄수 요셉이 불려 나옵니다. 그리고 그는 파라오의 꿈을 듣자마자 이집트의 미래를 정확히 짚어내죠. 앞으로 7년 동안은 엄청난 풍년이 올 거고 그 뒤에는 상상도 못할 7년의 대흉년이 닥칠 거라는 예언이었습니다. 이건 그냥 꿈 해몽이 아니었어요. 나라의 운명이 걸린 중대한 경고였죠.
근데 요셉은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. 문제만 알려준 게 아니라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 완벽한 해결책까지 내놓습니다. 여기 보세요. 4단계 계획. 간단해요. 꿈을 해석했으니 이제 현명한 사람을 뽑아서 풍년 7년 동안 곡식을 막 쌓아뒀다가 흉년 7년 동안 나눠주자는 겁니다. 와, 이 엄청난 통찰력에 파라오가 완전히 감탄해서 그 자리에서 요셉을 이집트의 총리로 임명해버립니다. 바로 그 순간 잊혀졌던 죄수가 하루아침에 제국의 2인자가 된 거죠. 정말 영화 같은 순간입니다.
그리고 그의 활약은 정말 상상을 초월했습니다. 그냥 나라를 기근에서 구한 수준이 아니었어요. 이집트의 경제 시스템을 아예 새로 짰고 파라오의 권력은 더 강해졌죠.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를 팔아넘겼던 그 형들과 가족들까지 굶주림에서 구해냅니다. 그러니까 요셉은 그냥 살아남은 사람이 아니라 한 나라를 설계하고 한 민족을 구원한 인물이 된 겁니다.
자, 이제 진짜 중요한 부분입니다. 대체 어떻게 그 끔찍한 13년을 버텨내고 이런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? 그 비밀은 외부에 있었던 게 아니라 바로 요셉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.
요즘 심리학에서 이걸 회복 탄력성이라고 부르죠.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 마치 공을 바닥에 세게 던지면 더 높이 튀어 오르는 것처럼 시련을 겪고 나서 더 강해지는 그런 마음의 힘, 마음의 근육 같은 거죠. 요셉이야말로 이 회복 탄력성의 거의 뭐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러면 이 엄청난 힘은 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? 그냥 타고난 성격이 좋아서? 아니면 고생이 사람을 만든 걸까요? 그 답은요, 아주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자신을 팔아넘겼던 형들을 다시 만났을 때 요셉이 했던 말 한마디에 전부 담겨 있습니다.
바로 이 말입니다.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 했지만 신은 그 악한 일을 선한 일로 바꾸셨습니다. 그래서 오늘처럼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게 된 겁니다. 와, 이 한 문장이 사실상 모든 걸 설명해줘요.
여기 한번 보세요. 똑같은 과거를 두고도 이렇게 다르게 볼 수 있다는 거죠. 왼쪽은 비극의 이야기예요. 형들이 날 팔아넘겨서 내 인생이 망했어. 이렇게 볼 수도 있었겠죠. 하지만 요셉은 오른쪽, 목적의 이야기를 선택했습니다.
그 모든 일은 결국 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한 과정이었어. 바로 이거예요. 이걸 심리학에서는 reframing, 즉 관점의 전환이라고 부릅니다. 내 고통에 구원이라는 더 큰 의미를 붙이는 순간 그냥 아픈 상처가 아니라 위대한 사명이 되는 거죠.
그러니까 요셉의 회복 탄력성 전략 두 가지로 딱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첫째는 방금 말한 관점 전환, 내 고통의 의미를 다시 쓰는 거고요. 둘째는 현재에 집중하는 힘이었어요. 생각해 보세요. 그는 노예일 때 최고의 노예였고 죄수일 때 최고의 죄수였어요. 과거를 곱씹으며 원망하거나 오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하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던 거죠. 그냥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모든 걸 쏟아부었던 겁니다.
자, 이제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입니다. 그의 여정의 마지막 단계죠. 모든 권력을 손에 쥔 총리가 된 요셉. 그의 앞에 과거의 원수들, 바로 형들이 나타납니다. 이건 그가 진정한 자유를 얻기 위한 마지막 시험대였어요.
기근 때문에 곡식을 구하러 이집트까지 온 형들. 자기들 앞에 있는 서슬퍼런 총리가 수십 년 전에 팔아버린 동생일 거라고는 정말 꿈에도 상상 못했겠죠. 요셉은 손가락 하나로 그들을 죽일 수도 있었어요. 충분히 그럴 만한 힘이 있었죠. 하지만 그는 복수 대신 용서를 선택합니다.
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이 용서는요, 형들을 봐주기 위한 게 아니었어요. 이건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한 거였습니다. 13년 동안, 아니 평생 자신을 괴롭혔을 그 배신과 상처라는 감옥에서 요셉 스스로가 걸어 나오는 열쇠, 그게 바로 용서였던 거죠. 이 용서를 통해 그는 비로소 완전한 자유를 얻게 된 겁니다.
자, 오늘 요셉의 청사진에서 우리가 꼭 가져가야 할 교훈 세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째, 고난은 우리를 망가뜨리는 게 아니라 미래를 위한 훈련장이 될 수 있다. 둘째, 우리를 결정하는 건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을 바라보는 해석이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정한 강함은 고통의 의미를 바꾸고 용서할 수 있는 능력에서 나온다는 것, 이 세 가지입니다.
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지고 싶습니다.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에 깊은 구덩이처럼 느껴지는 고통이 있나요? 그렇다면 혹시 그 가장 아픈 상처 안에 여러분만이 해낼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사명이 숨겨져 있는 건 아닐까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.